이천이십오 년 운전면허 갱신 대상자만 무려 사백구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 숫자는 최근 십오 년 중 가장 많은 수치인데요. 경찰청에서는 연말에는 네 시간 이상 대기할 수도 있다며 갱신을 서두르라고 경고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해 상반기 평균 대기 시간은 불과 이십 분이었다고 하니 지금이야말로 운전면허 갱신의 골든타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의 슬기로운 온라인 생활을 돕는 온케어입니다. 오늘은 운전면허를 처음 갱신하시는 분들이나 갱신 방법을 잊어버린 분들을 위해 운전면허 갱신 방법 및 준비물과 각종 꿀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갱신 골든타임 놓치지 마세요.
일 번 누가 언제 적성검사 및 갱신 대상인가?
일 종 운전면허 보유자는 적성검사 대상이며 이 종 운전면허 보유자는 일반적으로 갱신만 진행하면 됩니다. 다만 칠십 세 이상은 이 종 면허 소지자도 적성검사 대상입니다. 운전면허 갱신의 법령상의 주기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구일 이후 취득자 대상으로 일 종과 이 종 모두 기본 십 년 주기입니다. 다만 연령에 따라 육십오 세 이상은 오 년 주기, 칠십오 세 이상은 삼 년 주기로 갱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의 운전면허 갱신 시기는?
면허증 앞면 유효기간을 통해 확인할 수 있고, 만약 분실했을 경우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 또는 정부이십사 이파인 사이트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면허 유효기간 육 개월 전부터 갱신이 가능합니다.
만약 유효기간이 지나면 과태료 및 불이익이 발생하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적성검사기간 경과 시 과태료 삼만 원이 발생하고 적성검사 만료일 다음 날부터 일 년 경과 시 면허가 취소됩니다. 단, 해외 체류나 군복무 등 특별 사유가 있으면 정부이십사에서 연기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준비물 체크리스트. 일 종 적성검사 준비물 중 필수사항은 첫째 기존 운전면허증, 둘째 신분증, 셋째 컬러 증명사진 두 장, 넷째 갱신 비용 수수료, 다섯째 적성검사 신청서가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 필요 서류는 해당하시는 분만 아래 내용에 맞춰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 종 적성검사 준비물 중 하나인 갱신 수수료는 일반 아이씨 면허는 만 육천 원, 모바일 아이씨 면허 이만 천 원이고 신체 검사비 중 일반 면허는 육천 원, 대형 특수 면허는 칠천 원입니다. 일 종 면허의 시력 기준은 두 눈 시력 영 점 팔 이상이고 각각 영 점 오 이상이면 통과입니다. 이 종 갱신 준비물의 필수사항은 첫째 기존 운전면허증, 둘째 신분증, 셋째 컬러 증명사진 한두 장, 넷째 건강검진서입니다. 이 종 갱신의 수수료는 일반 면허는 만 원, 모바일 아이씨 면허 만 오천 원입니다.
경우에 따라 이외에도 다른 신청서 등이 필요할 수 있으니 방문 전 해당 기관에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삼 번 신청 방법.
신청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직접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방문과 온라인 신청의 각각 장단점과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온라인으로 갱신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사이트를 접속합니다. 두 번째로 공인인증서와 휴대폰 인증 같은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갱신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네 번째로 규격에 맞는 증명사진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수료를 결제한 후 접수를 완료합니다. 배송 선택 시 등기 우편으로 평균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소요되며 배송 지역에 따라 상이할 수 있습니다. 혹은 시험장이나 경찰서 같이 지정된 수령 장소에서 직접 수령도 선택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 시 주의할 점도 꼭 확인하세요. 첫째, 칠십 세 이상은 신체 검사가 필수이기 때문에 온라인 갱신이 불가합니다. 둘째, 사진 규격 미준수 시 반려될 수 있습니다. 셋째, 우편 배송은 지역에 따라 다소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반려가 되기도 하나요?
네, 맞습니다. 온라인으로 가장 많이 반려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사진 규격 미준수입니다. 힘들게 신청했는데 반려되면 안 되니까 온라인 신청하실 분들은 사진 조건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면허 갱신 사진의 기본 조건 첫째, 삼 점 오 센티미터 곱하기 사 점 오 센티미터의 크기, 둘째, 최근 육 개월 이내로 찍은 사진, 셋째, 흰색 무배경의 사진, 넷째, 단정한 옷과 정면 응시는 필수입니다. 세부 기준 중 첫째로 얼굴 높이는 사진 세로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위치하여야 하고, 둘째로 귀가 노출되고 선명한 사진이어야 하며 모자나 선글라스 착용과 과도한 필터는 사용하면 안 됩니다.
갱신 방법을 정리하면 첫째, 운전면허 시험장 방문은 직접 발급하는 만큼 대기시간이 발생하지만 당일 수령이 가능합니다. 둘째, 경찰서 교통민원실은 접근성이 좋고 간단하지만 수령까지 이 주 정도가 소요됩니다. 셋째, 온라인 접수는 간편하게 인터넷으로 신청하고 오프라인으로 수령이 가능해 평일에 바쁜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미갱신 과태료. 일 종 미갱신은 삼만 원, 이 종 미갱신은 이만 원, 칠십 세 이상 이 종 적성검사 미갱신은 삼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해야 합니다. 또 갱신기간이 일 년 초과된 일 종은 면허 취소, 이 종은 과태료를 부과해야 합니다. 오 번 대기 없이 끝내는 꿀팁.
첫째, 번호표 먼저 뽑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도착하면 번호표부터 뽑지만 순서가 아닙니다. 먼저 서류부터 작성하고 신체 검사를 진행한 후에 번호표를 뽑아야 일사천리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사진은 미리 준비해서 가세요. 시험장 내 사진 부스는 비싸고 줄이 깁니다. 집 근처 사진관에서 미리 촬영하면 시간도 절약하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람이 없는 시간대에 방문하세요. 사람이 없는 시간에 가면 실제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안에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대기 인원이 현저히 적은 비가 오는 평일 오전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사람들이 몰리는 시간대인 점심시간 전후는 꼭 피하시길 바랍니다. 넷째, 모바일 운전면허증도 함께 신청하면 편리해요. 면허 갱신 시 모바일 면허증을 함께 신청하면 휴대폰으로도 본인 인증이 가능합니다. 분실 걱정을 줄이고 공공기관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만 충분히 값어치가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운전면허 갱신 방법 및 준비물과 과태료, 꿀팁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운전면허 갱신은 단순히 면허증을 새로 받는 게 아니라 운전자의 건강과 자격을 재확인하는 절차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을 미리 확인하시고 시간 여유를 두고 준비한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복습 및 총정리.
꼭 필요한 정보만 콕 집어 정리해드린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운전면허 갱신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